성북구자살예방센터, 관내 근린공원 등에 생명사랑표지판 설치. 성북구자살예방센터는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는 자살에 대한 경각심을 가지며 생명존중 인식 향상을 돕고 생명존중 문화를 조성하고자 오월 십오일 성북구 관내 근린공원 등지에 생명사랑 표지판을 설치하였습니다. 이천십이 년 성북구 자살예방센터를 개소한 이래 경제적, 신체적, 관계적 문제 등으로 삶의 위기를 겪어 자살예방 상담을 받고자 하는 성북구 지역 주민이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살만이 삶의 문제에 마침표를 찍는 유일한 방법이라 생각하여 죽음을 계획하는 우리 이웃들의 어려움을 위로하고 삶을 회복할 수 있도록 이 표지판이 상담 연계 매개체로서 작용하게끔 하고자 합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함께하는 우리가 있습니다. 라는 희망 메시지가 적혀있는 생명사랑 표지판은 성북근린공원, 개운산공원, 북한산 생태숲, 오동근린공원 내 총 열 곳에 설치되었으며 자살예방상담 전화번호가 적혀있어 삶이 힘겨울 때 언제든지 도움을 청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생명사랑표지판 설치에 동참한 지역주민봉사자 마음돌보미는 아무도 모르게 혼자만 앓고 있는 문제들로 자살을 고민하는 사람들이 생명사랑 표지판을 통해 상담을 받고 도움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란다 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이에 성북구자살예방센터 관계자는 더 나아가 지역 주민들이 생명사랑 표지판을 보며 자신과 주변에 있는 가족, 이웃의 존재 가치를 깨닫고 먼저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생명사랑 문화가 조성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란다 고 말했습니다. 위 사진은 성북구 자살예방센터로부터 제공받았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이나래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